오랜만이네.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뭐가 어색해?
원래 어색해.
<laughs> 어.
아니, 그러고 입고 다니니까 되게 어색해.
아, 이제 정비복이 아닌.
어디야?
<laughs> 여기 동네 예쁘지?
어, 내가 카메라 샀는데 카메라 들고 올 걸 그랬나 지금.
어. 아, 어.
다음에 오면은 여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근데 약간 사실 데이트 코스 <laughs> 한 70%가 커플이더라고.
맞아, 맞아. 닥쳐.
<laughs> 그리고 한 20%는 여자야, 여자.
여기야?
어. 여기가 미쁘동?
너 지금 누구한테 추천받은 거야?
어? 내 친구한테. 요 잠실 쪽 사는 친구. 근데 여기가 그게 있대. 어, 이건가 보다. 토마토 연어국수. 시원한 거 괜찮아?
아니, 나한테
냉국수. 아, 그래? <laughs> 야, 그러면은 너가 미쁘동 먹고 내가 저거 시원한 거 먹을게.
어,
카드 뒷면 보시면 드시는 방법 나와 있어요. 한 번씩만 읽어주세요.
아, 우와. 어, 지리는데?
라면 추가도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생각보다 잘 안 비벼지네. 찰져가지고.
아, 비벼 먹는 거야?
응. 하고 감태랑 싸먹어.
음. 이게 김이 아니라 이런 게 나오네.
감태.
어. 처음 먹어보는데?
너 강릉에서 거기 가봤어?
강릉에 이런 게 있었어?
그러니까 미쁘동 이런 건 아닌데.
음. 야, 이거 좋다. 되게 폭신폭신하다. 요 감태가.
응.
음. 야, 되게 상큼하다. 나 지금 이게 첫 끼임.
나도. <laughs> 그냥 하루 종일 집에서 자다가 또, 아, 갈 때 됐네.
어.
씻고 나고.
<laughs> 그래서 더 맛있는 건가?
저희 장국이 많이 뜨겁습니다. 생선 익혀 드시다는 느낌으로 한번 저어주시면 됩니다.
오.
감사합니다.
국물 맛이 어때?
그 미부장국 같은 맛?
아, 이거 간 괜찮은데? 약간 매콤한 맛이 있네.
안녕하십니까, 유부등입니다. 두 분이신가요? 두 분 안 첫 번째
아니, 내가 연어를 좋아하는데 이게 연어 그냥 잔뜩 먹는 맛으로 먹는 느낌이라서 좋다.
국물 더.
응. 아, 이게 생선이 익었네.
어, 약간 익혀서 먹으라 했어. 그냥 생선
와, 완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아, 근데 진짜 부드럽네. 이게 연어 말고 다른 생선도 있던 거지? 이게.
연어랑 새우?
음.